안녕하세요, 제주라이더입니다.
안녕하세요, 제주 라이더입니다. 드디어 드디어 찾아뵙는군요.
드디어 나왔습니다. 출고한 지는 한 일주일 됐는데 어쩌다 보니까 이 와중에 아주 경치는 기가 막히네.
이게 제주도에는 악산이 없는데 이 산방산만 약간 그런 느낌을 풍기는.
이 무더위에 잘들 지내고 계시는지요?
아, 진짜 덥죠.
무더위와 호시국과 난리긴 하지만 제주도도 낮에는 상당히 덥네요.
예, 너무 더워요. 지금도 우리가 올 때는 산으로 넘어오니까 시원했는데 지금 해안 쪽으로 내려오니까 굉장히 덥네요.
오늘은 오랜만에 저희도 나왔으니까 이 제 새로운 오토바이에 대해서 좀 얘기해 볼까 합니다.
기다리고 아기다리고 고기다리던
한 200km 정도 탔는데 이 녀석은 그전 영상에도 봤듯이 허스크바나 701 엔듀로입니다. 21년식
요새 허스크바나에서 밀었던 엔진이죠. 빅싱글.
미들 오토바이인데 제가 타는 건 다 그런 거지만 되게 비주류일 거예요. 사람이 아는 사람도 별로 없을 거고, 또 이게 이름의 뒤에 enduro라는 단어가 붙었기 때문에 다들 이거 산 타는 오토바이 아닌가라고 생각을 많이 하실 거예요.
그렇죠. 비주류죠.
근데 전혀 그런 산 타는 용은 아니고요. 한마디로 얘기하자면 경량 듀얼 바이크, 예를 들자면 CRF 랠리 같은 그런 느낌이죠.
네.
CRF 시리즈.
외관상으로는 굉장히 endurotic하기 때문에 뭐 그런 외관을 좋아하시는 분이라면 굉장히 괜찮은 모델이 되겠어요.
애매모호한 그런 포지션인데
그렇죠. 왠지 산에 타고 가야 될 것 같은 느낌도 있으면서 <laughs>
그렇다고 산에 가면 힘들고, 근데 그렇게 험한 산을 가지 않는 이상은 괜찮고, 근데 공도 주행도 나름 괜찮고, 약간 그런 장점부터 말씀드리면 일단 시트고가 높기 때문에 이것 장단점이긴 하지만 되게 시야가 좋고,
그렇죠. 맞아. 약간 그 뭐 봉고차나 뭐 자가용 운전하다가 봉고차나 트럭을 타는 그런 느낌? <laughs>
미들급에 비해 이제 차체가 가볍기 때문에 그래도 시트고는 높지만 다루기는 그래도 편하다. 일반 무거운 GS들보다는.
제게 미들급 중에 좀 작은 바이크인데도 제 거보다도 한참 가볍죠.
중량이 거의 뭐 156인가? 4인가?
150 몇 킬로로 알고 있는데,
근데 뭐 이것저것 달면 조금 더 나가긴 하겠지만 그래도 200km 안짝인 바이크들이 그렇게 많지는 않잖아요.
네, 제 거 같은 경우가 되게 작은데도 그 공차 중량이 한 196kg? 뭐 190 몇 킬로 이 정도 되거든요.
듀얼 바이크 치고는 진짜 제일 가벼운 것 같아요, 듀얼 바이크 중에. 그래서 그 enduro라는 단어, 그러니까 그 단어를 저는 왜 그렇게 썼는지 모르겠지만 그거 하나 때문에 사람들이 되게 인식이 좀 다른 것 같아요.
스타일이 그렇게 생겼잖아요, enduro처럼.
이제 유럽은 뭐 우리나라처럼 이렇게 도로가 잘 돼 있는 것도 아니고 땅덩어리도 넓기 때문에 이런 흙길이나 비포장 도로를 많이 달려야 하기 때문에 그런 특성에 맞게 나온 바이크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렇죠. 비포장도로.
근데 제주도도 뭐 도로는 잘 돼 있지만 도로 상태는 좋지 않기 때문에 <laughs>
그리고 유럽은 뭐 나라와 나라를 통해서 가면서 가로지르는 여행을 염두에 두고 뭐 이게 설명에 그렇게 나와 있더라고요. 어떤 국경을 가로지르는 뭐 <laughs> 그런 느낌의 바이크들이기 때문에 유럽 바이크들이.
저희도 막 그런 투어가 꿈이긴 한데
그쵸. <laughs> 한번 가보고는 싶긴 한데.
황홀한 대지를 달리는 막 그런 류의 성향의 바이크입니다. 어떤 분이 말하시기를 이 바이크를 타다가 기변을 했는데 다시 생각날 정도의 그런 매력이 있네? 근데 이게 사람마다 좀 다른데 저도 약간 그런 이 바이크의 성향에 좀 맞는 스타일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도저도 아닌 거, 막 내가 공도를 막 빨리 달리고 싶은 것도 아니고, 그리고 내가 뭐 임도를 좀 가고 싶긴 한데 좀 쫄보라서 또 하다한 거 못하고, 약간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닌 그 약간 그 중간 단계의 그런 느낌?
<laughs> 그치.
그런 류의 바이크인 것 같고요. 저는 되게 만족스럽습니다. 오버리터에서 이제 미들로 내려왔는데 그거는 개인 성향의 차이긴 하겠지만 저는 뭐 오버리터까지는 너무 부담스러운 그런 느낌이었어요.
우리가 막 힘을 느끼거나 어떤 되게 굉장한 속력을 즐긴다면 또 오버리터가 나쁜 선택이 아니겠지만, 저희 같은 경우에는 뭐 그런 성향이 전혀 아니라서 오버리터까지는 좀 부담스러운 감이 있었어요. <laughs> 근데
미들이면은 진짜 웬만큼 다 괜찮은 것 같아요. 요즘 뭐 미들 많이 나오잖아요. 790, 뭐 890.
잘 나오는 것 같아요. 그리고 미들이 뭐 그런 여러 가지를 경험해 보기에는 최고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뭐 얘가 단기통 미들이다 보니까 힘은 어마어마하게 넘쳐납니다.
아, 그렇죠.
저단에서 되게 힘이 좋고
불빠따라고 하죠. <laughs>
훅 그냥 스로틀 윌리까지 돼버린.
원래 그러다가 타는 거 아닙니까? 슈퍼모토도 있고 윌리 한번 하죠. 아직은 우리가 익숙하지 않아서 윌리까지는 안 되고요. <laughs> 다음에 연습시켜가지고 제가 꼭 윌리 하는 거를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공도에서 승차감은 어떤가요?
아직 제가 세팅값을 잘 못 찾아가지고, 그리고 제가 좀 무뎌가지고 이런 공도의 <laughs> 질감 막 이런 거를 되게 예민한 사람들은 타이어만 뭐 세미 오프로드나 뭐 오프로드 타이어로 바꾸면 되게 차이가 많이 난다고 하잖아요.
그쵸. <laughs> 그쵸.
R90랑 비교해 봤을 때도 그렇게 차이를 모르겠어요.
<laughs> 아니, 민감한 사람들은 이 서스펜션 한 단계 갔다가도 막 저거 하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근데 우리는 뭐 서스펜션 한 단계가 문제가 아니라 <laughs> 다 돌려놔도 잘 몰라요, 사실. <laughs> 그래서 이것도 지금 서스 조절하는 것들이 있잖아요. 사실 우리는 약간 할 <laughs> 필요성도 잘 그렇게 막 느끼는 타입은 아니고요. 또 모르죠. 이제 또 저희가 타고 다니고 임도도 좀 들어가다 보면 아마 이제 저런 세팅값 하는데 저희도 어느 정도 손을 댈 수 있게 되겠죠. 뭐 아직은 이제 200km 탄 거니까 그 정도까지는 저희가 막 손을 대고 있지는 않습니다. 다음에 비단 임도래도 한번 저희가 좀 화끈하게 한번 타보고.
근데 공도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속력도 되게 잘 나는 것 같고 힘도 좋으니까.
아, 생각보다 되게 커요, 보기에. 뭐 엔듀로들이 좀 크긴 하잖아요.
모든 바이크가 다 그렇지만 실제로 처음 사진으로 봤을 땐 되게 작게 봤거든요.
그쵸. 사진으로 보면 그게 크게 안 보이죠. 얄쌍하고.
생각보다 되게 크더라고요.
가방까지 달아놓고 제 바이크 옆에다 이렇게 세워놓으면 정말 되게 커 보여요. 거대해 보여요. 일단 뭐 시트고가 워낙 높으니까.
제가 원래는 20년식을 살라고 기다리고 있다가 21년식까지 왔는데 <laughs> 이게 19년식에서 20년식 갈 때 되게 많이 바뀌었거든요.
<laughs> 그니까
저 quick shift가 달려서 나오고, 그리고 이 스로틀도 전자식 스로틀로 바뀌고 traction control이 달리고 전자장비가 상당히 많이 달렸어요.
전자장비들이 굉장히 많이 달렸는데 또 21년식 넘어오고 이러면서 또 좀 변화들이 좀 있었죠.
그러니까 뭐 20년식에서 21년식 가면서 뭐 저는 기대도 안 했지만 <laughs> 21년식을 살 거라고 생각도 안 했지만
<laughs> 그렇지. 보통은 1년을 기다릴 거라 생각 못하지 이제.
기아 인디케이터가 달려서 나왔습니다. 되게 보시면 조그맣게 보이는데,
계기판에. 그게 또 있으면 굉장히 편한 기능이거든요. 그게 뭐 없어도 뭐 그냥 타겠지만,
그쵸, 이제 머플러가 21년식 되면서 유로5 때문에 머플러 생긴 게 좀 많이 달라졌어요.
예, 연결 방식이나 이런 게 좀 많이 달라져서 호환이 잘 안 되게 됐다라는 거.
그거 만약에 사시는 분들은 잘 보고 사셔야 되고,
퀵 시프트의 느낌은 어떤가요?
quickshift는 제가 KTM 70도 타봤는데 그냥 비슷한 것 같아요. 같은 계열이라 그런지 up down이 다 되는 quickshift인데 약간의 그런 꿀렁임은 있는데 그래도 뭐 나쁘지 않습니다.
빅 싱글이라서 어느 정도의 꿀렁임은 좀 있을 것 같아요, 확실히.
쓸만합니다. 달려있는 게 어디예요? <laughs>
그치, 퀵시가 달려있다라는 거.
제가 뭐 오래 기다린 바이크여가지고 뭐 미울 게 없는 바이크긴 하지만 몇 가지 딱 안 좋은 점들이 좀 있긴 해요.
아, 드디어 나옵니다. 단점! <laughs>
뭐냐면 일단 시트고가 높고
좀 사악합니다. 시트고는
920인데,
그 키와 몸무게가 함께 갖춰줘야 <laughs> 안정적으로 탈 수 있는 높이입니다.
그렇죠. 저도 까치발을 들고 타는데 같은 920이라고 해도 그 GS류의 시트고와는 조금 차이가 있다. 왜냐하면 이제 시트 폭도 그렇고 서스펜션도 좀 다르기 때문에 그나마 얘가 좀 가볍기도 해서 그게 부담스럽진 않아요.
그쵸. 폭이 좁아서 처음에 우리가 느꼈던 그 시트고의 압박만큼 그렇게 주행하는데 크게 불편하거나 그런 거는 못 느끼는 것 같습니다. 제가 옆에서 이렇게 보기에도 사실 저는 무서워서 못 타고 있어요. 좀 높아서. <laughs> 근데 저 친구는 타는 거 보니까 굉장히 금방 편해지고 있어요.
그리고 이제 두 번째로는 이제 열입니다. 열. 지금도 상당하게 올라오고 있는데
와, 씨. 일단 뭐 업머플러들이 다리 밑으로 저 파이프가 지나가니까 기본적으로 다 뜨겁기는 한데,
왼쪽 중간으로 이제 머플러가 지나가고 있는데 단기통이고 하다 보니까 열이 좀 상당하네요. 왼쪽에는 이제 머플러 열이 올라오고,
오른편은 약간 그런 뭐 쿨러 같은 게 붙어있죠? 쿨러 같은 게 조그만 거 하나가.
여기서도 확 올라오네요. 추울 때는 상당히 좋을 것 같은데 <laughs>
<laughs> 겨울에는 진짜. <laughs>
지금은 좀 곤욕스럽습니다. 마지막으로는 좀 그냥 묶어서 어느 정도 얘기를 드리고 싶은 거는 이제 진동이 꽤 있어요. 그래서 2단까지는 좀 심하고 3단부터는 괜찮은데 그래도 이게 많이 진동을 잡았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뭐 진동하고 같이 얘기할 거는 이제 시트.
시트가 딱 뭐 사진으로 볼 때는 굉장히 좀 불편해 보이잖아요. 얇고.
네, 막 그렇게 막 심하게 불편한 건 아니에요. 근데 불편하긴 불편하죠. <laughs> 근데 오래 타면 엉덩이가 당연히 아픈 건 아픈 건데 뭘 타도 시트들을 많이 바꾸긴 해요.
<laughs>
싸지 시트로.
생각보다 그렇게 보는 것만큼 뭐 딱딱하거나 그렇게 불편한 시트는 아니다.
한 요 정도로 말씀드리고 싶네요. 좀 더 타봐야 이놈에 대해서 더 알겠지만 이렇게 간단하게 타보면서 좀 느낀 것들 좀 말씀드렸고요. 다음 편에 이제 외관에 대해서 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세히 한번 뜯어보는 시간을 한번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에 외관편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더위, 아직 수그러들려면 좀 있어야 될 것 같은데요. 다들 더위 조심하시고 라이딩도 더위 잘 피해 가시면서 건강하게 즐기시길 바라겠습니다. 좋아요, 구독을 꼭 눌러주시고요. 안녕.